안녕하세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라스포츠의 해피런 베벨로 실내 자전거 로라 리뷰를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고요. 지금 보시면 되게 화이트로 심플한 실내 로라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해피런 베벨로의 해피런의 베벨로 스마트프리휠 실내 자전거는 즈위프트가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그거에 되게 놀랬어요. 그리고 이제 무게는 31kg이 나가고 제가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고 이제 언박싱 하면서 이게 조립까지 다 맞춰놓은 상황입니다.
제가 제품 협찬을 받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한라스포츠 해피런에서 보내주신 실내 자전거 중에 가장 성능하고 기능이 좋다고 자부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해피런의 베벨로 제품입니다. 베벨로
조립해야 하는 제품이에요. 조립을 이제 두바퀴 써니가 손수해야 하는데요. 뚝딱뚝딱 또 제가 전 맥가이버 아니겠습니까? <laughs> 링크하고 설치 방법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베벨로 실내 자전거 두바퀴로써니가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볼트에 먼저 스프링 와셔를 껴주시고
설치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 핸들
핸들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는 지금 그 부분을 장착을 해줬고요. 그리고 안장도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핸들바를 꽂아 주는데요. 씹히지 않도록 잘 조정해서 렌즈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조립 끝. 간편해요. 알고 나면 아주 아주 간편합니다.
저에게 스마트 로라가 있지만 이렇게 또 협찬이 들어왔을 때 제가 선뜻 또 조금 처음에는 고민을 했어요. 이 제품을 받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그 전에 이제 제가 제 거 자전거를 걸고 타는 인도어 스마트 로라가 있잖아요. 스마트 로라는 제가 전에 한 몇 년 전에 샀을 때 거의 190만 원 주고 샀단 말이에요. 샀는데 37만 9천 원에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제 아무래도 너무 이제 막 100만 원 넘어가고 거의 200만 원 되는 스마트 로라를 또 장만하기 힘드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또 해피런의 베벨로 스마트 실내 자전거를 소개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협찬을 받게 됐고요. 제품을 저도 이제 아직 뭐 이렇게 타보진 않았고, 이렇게 조립하고 타보지는 않았고, 이제 타보려고 합니다. 자꾸 뱃살이 나와. 요즘 운동을 너무 소홀히 했더니. 그래서 지금 마음 먹고 지금 일단은 옷을 이렇게 자전거 의류를 갈아입었습니다. 편하게 이제 일반인 분들은 또한 이제 편하게 옷을 입으시고 운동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자전거복 있으신 분들은 또한 자전거복을 입고 자전거 의류를 입고 라이딩을 하시면, 운동을 하시면 좋을 수 있겠죠? 일단 운동화가 필요하고요. 왜 운동화가 필요한지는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조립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조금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조립한다고 걸리기는 했는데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고 손쉽게 또 조립이 가능합니다. 안장도 조립이 가능해요. 여기를 돌려서 하면 앞뒤로 해서 이렇게 신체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조이면 다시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제가 이제 4에다가 맞춰놨는데 이건 이제 제가 정확하게 세팅한 건 아니라서 이제 자전거를 타면서 맞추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온 가족이 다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조절이 가능해요. 조절이 가능한데 1, 2, 3, 4, 5, 6, 7, 8 여기가 이제 최대 max네요.
구독, 댓글, 알림, 좋아요.
8 여기까지 9, 9 밑에 조금 이렇게 되고, 보이시죠? 숫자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아까 전에 4에다 맞췄었죠? 그러니까 이제 좀 집안에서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진짜 올리고 타면 되겠죠. 아빠라든지 아들이라든지 <laughs> 딸이라든지 온 가족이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계가 조정이 가능하고, 잘 봐서 이렇게. 제가 너무 급해서 그래요. 이게 차분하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꽉 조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안장은 이렇게 거든요. 조립할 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조립할 때 잘 조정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제 여기는 손잡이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태블릿도 올려놓을 수 있는 거치대가 있습니다. 베벨로. 그래서 이렇게 저는 태블릿을 올려놓고 즈위프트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센서도 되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즈위프트 깔고 앱을 깔고 나서 이제 이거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제가 아까 전에 세팅을 해가지고 파워, 스피드 센서 다 잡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를 선택하세요. 돌리면 됩니다. 타이어 사이즈 검색 중인데 일단 닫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먼저 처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해서 해줬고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바퀴도 뒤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냥 맨발로 신으면 여기가 살짝 이렇게 해서 좀 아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오돌토돌하게 생겨가지고 운동화를 신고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뒤에 안장 높이 조절했던 것처럼 여기 손잡이 있는 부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놨잖아요. 그럼 이것도 이제 위로 아래로 올릴 수가 있는데 요거를 앞으로 잡았다가 빼가지고 돌린 다음에 하면 조절이 가능하고, 다음 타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도 한번 타봅시다요. 신발을 껴주고, 오, 좋다. 조절하는 끈, 이게 조절하는 끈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끈, 요거를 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돌리는데 제가 지금 다 맞춰놨죠? 맞춰놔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cadence가 지금 18, 54 여기에 지금 보여요. 다 잡혀서 즈위프트에 이게 정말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자, cadence를 빨리 돌린다 그러면 이제 빨간색으로 변해요. cadence가 지금 90이 넘어가니까 지금 이 불빛이 보시면 본체에 보면 빨간색으로 변했죠. 거기다 제가 좀 cadence를 낮게 했다 그러면 파란색, 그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은 정말 진짜 조금 50 밑으로 이하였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고, 조금 더 빨리 돌린다 싶으면 이제 파란색으로 변하고, 더 빨리 돌려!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빨강색으로 변하는 거죠. 인도어를 하고 싶은데 너무 고가라서 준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부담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조금 더 저가의 실내 자전거 로라로 또 이렇게 운동하고 땀 흘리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또 너무 추울 때 또 나가기 귀찮잖아요. 집에서 타는 게 또 좋잖아. 땀 흘리고 안장 위에까지 올라가긴 힘들어 솔직히 실내 자전거 로라도. 그런데 막상 나가고 나면 되게 좋은 것처럼 운동을 하고 나면 좋잖아요. 센서에 여기 앞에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계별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빡시게 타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좀 빡시게 타셔도 되고, 이게 경사도 구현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로 uphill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강도를 조절해서 레벨을 조절을 해가지고 타면 더 힘들게 탈 수가 있는데 지금 저는 힘들게 안 타고 싶어. 그래서 지금 2단계에 아까 맞춰놓고 지금 타고 있어요. 보면 이 센서에 이 연동된 경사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현이 돼가지고 거기에 자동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합니다. 자동. 편하게 일반 일상 레깅스를 입고 이렇게 달리셔도 되죠. 손잡이. 달려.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